사랑하는 여러분, 젊을 때부터 잘 나가는 인생들이 있는가 하면은 믿음의 많은 선각자들은 대기만성의 인생들이 참 많습니다. 귀한 그릇일수록 오랫동안 빚어진다라는 것들처럼 하나님의 비전, 주님의 시간 속에서 지금 준비되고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걸작품과 같은 인생들이 저는 오늘 이 예배 자리 가운데 수많은 젊은이들 가운데, 젊은 가정들 가운데 풍성하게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감옥에 갇혀 사십 인에 둘러싸인 사도 바울이 아닌 로마의 총독 앞에 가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의 날들을 우리가 바라보듯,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나를 정금처럼 빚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그 손 붙들고 달려가고 걸어가는 믿음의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